음, 난동을 부리려나 보지.
뛰어풀 수 없어.
잘 알았어. 헛! 야! 제대로 서 있어.
날 좀 재밌게 자극 좀 줘봐.
망가질 춤 반항, 동요, 타락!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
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. 하나가 되리라. 응, 저기도 추가됐어.
진정.
전투를 최적. 이 배속이 이거야?
함성은? 아예 다 죽여줄게. 헛! 야!
어려움 없도다.
항복해!
먼저 점쳐보지.
제대로 서 있어.
날 좀 재밌게 해줄래? 자극 좀 줘봐.
응원해줄 사람이 많네. 들뜨는군. 숨쉬는 느낌 기억해둬. 망가질 준비. 반항, 동요, 타락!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
이루어지리.
진정.
자극 좀 줘봐. 전투를 최적화해야겠어. 이 배속이 이거야?
흔들릴 수 없어.
음양의 변화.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헛! 야! 제대로 서 있어. 들뜨는군.
주의력 집중! 용자는 두렵지 않다!
아예 다 죽여줄게.
하나가 되리라. 응, 저기도 추가됐어.
진정.
전투를 최적화. 이 배속이 이거야?
망가질 춤 반항 동요 타락! 아름다운 시 작별할 시간이야. 이 노래 너 줄게. 함성은? 사리가 느껴져. 패기를 보여줘.
지켜보죠. 갚아주마.
망령이 더 늘겠어. 달빛을 검으로.
지원 투입. 한 번 더.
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. 내가 돕게 해줘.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적측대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검 앞에선 초개일 뿐!
나름 괜찮네.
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. 내가 돕게 해줘. 달빛을 검으로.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 피할 수... 죽을 줄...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한 번 더.
배웅해줘.
내가 돕게 해줘.
음, 망자의 재림.
적측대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수 없어.
백화만개.
지원 감사해요.
갚아주마. 나름 괜찮네.
타겟 정찰 완료. 적측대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청산해야겠군. <laughs>
내가 돕게 해줘. 물러서면 살... 달빛을 검으로.
지원 투입. 흥.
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음, 망자의 재림.
내가 돕게 해줘. 죽을 준비하시지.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 날 죽일 순 없지.
타겟 정찰 완료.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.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.
상대를 잘못. <laughs>
내가 돕게 해줘. 달빛을 검으로. 이 달빛으로 만물을 비추리!
백화만개.
지원 감사해요.
갚아주마.
아군이 한 번 더.